얘들아 안녕? 여자가 매번 질척대는 미남이 형이야. 오늘은 후배위로 여자를 어떻게 오르가즘 느끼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줄 거야. 후배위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정자세와 반대로 여자의 뒤에서 너희가 피스톤 행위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. 어차피 연령 제한 걸릴 게 뻔한데 쉽게 뒤치기라고 하자. 정자세는 너희의 자세와 여자의 자세를 잘 교정하지 않으면 G스팟을 자극하기 굉장히 힘들지만 후배위는 간단한 자세 교정만으로도 쉽게 G스팟을 자극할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오르가즘을 선사하기 굉장히 쉬워. 물론 오늘 알려주는 방법은 형이 방중술에서 가르치는 내용이 아니라 너희가 흔히 할 수 있고 지금도 하고 있는 피스톤 행위를 중점으로 다뤄줄 건데, 이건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인 너희들한테도 자극이 클 거기 때문에 뜨밤 경험이 많이 없다면 쉽게 조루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. 형이 지금까지 영상에서 여자의 G스팟은 쉽게 두 가지 정도로 구분하면 된다고 했었지. 너희가 괜히 G스팟이 어딘지 너무 많이 알고 있으면 막상 하다 보면 뇌정지 와서 제대로 뜨밤을 못 보내는 상황이 생긴다고. 일단 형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G스팟 중 하나인 자궁경관을 어떻게 자극할 수 있는지 우선 여자의 자세부터 알아보자. 일단 너희가 삽입을 하고 자궁경관까지 닿으려면 여자의 질 수축을 강제로 해줘야 된다고 했잖아. 그냥 무작정 넣는다고 닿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강제 수축은 필수야. 여자의 후배위 자세에서 질 수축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성의 상체는 최대한 낮게, 엉덩이는 최대한 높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방법이야. 쉽게 말하면 고양이 자세라고 할 수 있어. 쉽지? 근데 무작정 자세만 시킨다고 해서 수축이 되는 건 아니야. 이때 해야 될 건 고양이 자세에서 여자의 팔꿈치를 최대한 여자의 무릎에 붙이게 만들어야 돼. 실제로 붙지 않더라도 최대한 몸을 압축시킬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야. 이렇게 돼야 강제로 복압이 생기면서 여자의 질이 강제 수축하게 된다고. 이 상태로 너희가 피스톤 행위를 진행하면 너희의 버섯 끝에 닿는 느낌이 들 건데, 이게 정확히 G스팟을 자극하고 있는 느낌인 거야. 자, 근데 여자가 이런 자세를 오랫동안 하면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어. 일단 억지로 몸을 수축시키는 거니 불편할 거 아니냐고. 하! 이런 상황에서는 너희가 어느 정도 G스팟이 자극되는 느낌이 든다면 여자의 하체에 높낮이를 조절해주면서 최대한 여자가 편할 정도의 자세로 조정해주기만 하면 돼. 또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여자의 고양이 자세는 그대로 하되 최대한 너희가 밀착할 수 있는 자세를 해서 복압이 크게 없더라도 쉽게 G스팟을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바로 여성의 어깨 잡기야. 이 방법은 여자가 고양이 자세를 하고 있을 때 여자의 어깨를 잡아서 최대한 너희의 몸쪽으로 잡아당기면서 피스톤 행위를 진행하는 방법이야. 근데 문제는 너희가 어깨를 잡으려고 할 때 상체가 숙여지기 때문에 상체를 숙인 만큼 너희의 하체가 뒤로 밀려나가서 G스팟에 안 닿는 상황이 자주 생길 수 있어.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너희의 다리 위치를 여자의 어느 부위에 선점할 것인지와 다리를 고정시킨 뒤 어떤 식으로 더 강한 밀착을 해서 쉽게 자극을 할 수 있는지인데, 유료 컨텐츠니까 형이 추후에 조금씩이라도 다뤄줄게. 이렇게 마음 따뜻한 유튜버가 어디 있냐고 얘들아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고 존버하고 있으면 더 개쩌는 꿀팁 떠먹여줄게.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 컨텐츠고 픽업 무지랭이 대상으로 하는 빙산의 일각이니 형의 진가가 궁금하면 제네시스 커뮤니티 들어와서 구경해봐. 아직도 커뮤니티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무료니까 쫄지 말고 빨리 가입하고 영상 보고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면 형이 답변 달아줄게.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일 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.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.